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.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.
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.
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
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
내게 와서 기도하면
내게 와서 기도하면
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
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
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.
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.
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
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
내게 와서 기도하면
내게 와서 기도하면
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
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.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